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1장 찬양하겠습니다. 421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 헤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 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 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7장 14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7장 14절부터 25절까지 제가 먼저 한 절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바로는 고집이 세서 백성들을 내보내기를 거절하였다.
그러니 너는 아침에 바로에게로 가거라. 그가 물가로 갈 것이니 강가에 그를 기다리고 있다가 그를 만나거라. 너는 뱀으로 변했던 그 지팡이를 손에 들고서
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나를 임금님께 보내어 이르기를, 나의 백성을 보내어 그들이 광야에서 나에게 예배하게 하라 하셨는데도 임금님은 아직까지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주님께서 친히 주님임을 임금님께 알리고야 말겠다고 하셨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쥐고 있는 이 강물을 던지면 이 강물이 피로 변할 것입니다.
강에 있는 물고기는 죽고 강물에서는 냄새가 나서 이집트 사람이 강물을 마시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르기를 지팡이를 잡고 이집트의 모든 물 곧 강 운하와 늪과 그 모든 곳에 손을 내밀라고 하여라. 그러면 그 모든 물이 피가 될 것이며 이집트 땅 모든 곳에서 피가 될 것이다. 나무 그릇이나 돌 그릇에까지도 피가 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모세가 바로와 그의 신하들 앞에서 지팡이를 들어 강물을 치니 강의 모든 물이 피로 변하였다.
그러자 강에 있는 물고기가 죽고 강물에 악취가 나서 이집트 사람들이 그 강물을 마실 수 없게 이집트 땅의 모든 물에 피가 되었다.
그런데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자기들의 술법으로 그와 똑같이 하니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가 고집을 부리면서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이번에도 바로는 이 일이 아무 관심도 없다는 듯이 발길을 돌려서 궁궐로 들어갔다.
이렇게 하여서 강물을 마실 수 없게 되니 모든 이집트 사람은 마실 물을 찾아서 강 주변에 우물을 팠다. 주님께서 강을 치신 지 이레가 지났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앞서 7장의 초반에 나오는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이적을 보고도 바로는 마음을 끝까지 완악하게 하고 고집을 피우는 것을 봅니다. 그런 바로에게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 첫 번째 재앙이 바로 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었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14절부터 16절까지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바로는 고집이 세서 백성들을 내보내기를 거절하였다. 그러니 너는 아침에 바로에게로 가거라. 그가 물가로 갈 것이니 강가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다가 그를 만나거라. 너는 뱀으로 변했던 그 지팡이를 손에 들고서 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나를 임금님께 보내어 이르시기를 나의 백성을 보내어 그들이 광야에서 나에게 예배하게 하라 하셨는데도 임금님은 아직까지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아멘. 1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아침에 강가로 물가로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를 그곳에서 만나라 라고 말씀하시죠. 바로가 아침마다 이렇게 습관적으로 물가로 가는 이유는 단순히 산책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당시 이집트에서는 나일강의 신을 숭배하는 그런 아침 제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집트 문명 자체가 나일강을 중심으로 발달을 했죠. 그들에게 이 강은 생명의 젖줄입니다. 사막에서 이 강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식물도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나일강은 이집트에게 있어서는 생명의 젖줄이고 그들의 문명과 문화를 발달시키는 강력한 힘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인들의 생사 여부를 주관하는 것은 그들이 숭배했던 태양신과 더불어 이 나일강의 신, 그 이름이 크눔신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일 이 왕이 해야 되는 일은 아침마다 가서 그 강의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재앙으로서 이 강을 피로 바꿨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집트인들이 자신의 생명을 주관하는 신으로 믿고 있던 이 강을 치심으로 이제 강에 있는 모든 물을 마실 수도 없게 되고, 그리고 강에서 나오는 모든 물고기들마저도 다 죽음으로 변하여서 이제 생명의 강이 죽음의 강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큰 상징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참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가 의지할 참 대상이 되신다라는 것을 이 첫 번째 재앙으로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바로는 고집을 피웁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불순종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가 고집을 피운다는 것은 어떻게 말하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우리가 섬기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의지하고 있을 때 우리는 완악한 마음을 갖게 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우리의 마음의 의지의 대상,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그 우상을 치심으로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이 정말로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그러므로 다시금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이제 17절에 나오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7절, 18절 시작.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주님께서 친히 주님임을 임금님께 기어이 알리고야 말겠다고 하셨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쥐고 있는 이 지팡이로 강물을 치며 이 강물이 피로 변할 것입니다. 강에 있는 물고기는 죽고 강물에서는 냄새가 나서 이집트 사람이 그 강물을 마시지 못할 것입니다. 17절에 보면 이제 주님께서 친히 주님임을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재앙이지만 또 하나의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십니다. 이 재앙이라고 하는 것은 심판의 목적도 있지만 경고하시는 거죠. 이 10가지나 되는 재앙을 주시는 이유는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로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하나님이심을, 친히 이 모든 세상의 주관자이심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합니까? 돌아오라는 것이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이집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집트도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끝까지 기어이 고집을 피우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강물이 피로 변한다는 것은 단순히 색깔의 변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생명이 죽음으로 바뀌는 것이고요. 그 안에 있는 모든 생명체마저도 다 죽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집트는 마실 수도 없지만 또 생계를 위한 물고기나 이런 것들도 먹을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러나 이것은 경고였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듣지 않았을 때 이제 19절부터는 실제로 그 경고의 내용대로 재앙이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9절부터 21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르기를 지팡이를 잡고 이집트의 모든 물 곧 강과 운하와 늪과 그 밖에 물이 고인 모든 곳에 손을 내밀라고 하여라. 그러면 그 모든 물이 피가 될 것이며 이집트 땅 모든 곳에 피가 갤 것이다. 나무 그릇이나 돌그릇에까지도 피가 갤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모세가 바로와 그의 신하들 앞에서 지팡이를 들어 강물을 치니 강의 모든 물이 피로 변하였다. 그러자 강에 있는 물고기가 죽고 강물에서 악취가 나서 이집트 사람들이 그 강물을 마실 수 없게 되었다. 이집트 땅의 모든 곳에 피가 괴었다. 아멘. 자, 오늘 이 첫 번째 재앙도 모세를 통해서 실행하지만 결국은 아론이 합니다. 그리고 아론이 지팡이를 들어서 그 지팡이의 끝을 딱 내릴 때에 그곳에서 재앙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팡이에서 시작되지만 그것은 아론의 손에 붙잡혀 있었고요. 아론이 실행했지만 그것은 모세를 통해서 지시가 되었고요. 결국 모세가 지시했지만 그건 누구의 능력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가 주목해서 볼 것이 있는데 20절, 21절에 나오는 강, 운하, 늪, 그리고 심지어는 식수를 이렇게 담아놓은 나무 그릇이나 돌그릇까지 있는 물이 다 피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어떻게 이 강이 피로 변했을까? 그래서 이것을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당시 그 이집트 주변에 어떤 큰 화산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화산 활동이. 그래서 화산재들이 다 강에 이렇게 펴짐으로 여러분 흔히 아는 우리 적조 현상이 일어났을 것이다. 그래서 적조 현상이 나면 빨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안에 생명체가 살 수가 없고 강이 썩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있던 개구리들이 살 수가 없으니까 다 나와버리고, 밖으로 나온 개구리들이 다 또 악취가 나고 썩게 되고, 그래서 거기서 이가 생기고 거기서 파리가 끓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이 재앙을 순서대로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낸 거다. 피, 개구리, 이, 파, 파리, 그 다음에 독종들이 생기고 전염병이 돌고, 이렇게 쭉 그 과학적으로 증명을 했는데, 물론 이제 이렇게 과학으로 분석하던 것도 의미가 있지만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심지어는 강에 있는 그런 것들이 적조 현상뿐만 아니라 이 담아놓은 그릇, 나무 그릇에 있는 물까지도 피로 변했다는 겁니다. 돌그릇에 있는 물도 피로 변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자연현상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꾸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재앙이 시작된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데 22절에 보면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술법을 사용해서 똑같은 재앙을 재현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자기들의 술법으로 그와 똑같이 하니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가 고집을 부리면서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여기서 술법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 단어가 라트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비밀스럽다, 또 은밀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실제적으로 물을 피로 바꾼 것이 아니라 비밀스럽게, 은밀하게 우리의 눈을 가려서 일종의 속임수로 마술사들이 마술을 하듯이 진짜 바뀌는 것이 아니라 어떤 염료를 이용하거나 눈에 보이는 것처럼 피로 바뀌는 현상처럼 속이는 눈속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과는 질적으로 다른 사람의 눈에만 그럴듯하게 만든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마술사들이 실제로 무언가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피로 변한 강을 원래로 돌이켜야겠죠. 그래서 먹을 수 있도록 만들고 마실 수 있도록 만들어야겠죠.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은 없는 것입니다. 생명을 창조해낼 수 있는 능력도 없는 것입니다. 그냥 눈속임으로 하는 것이죠. 사단은 항상 하나님의 것을 모방해서 진리를 흉내냅니다. 완전히 가짜로 우리를 속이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비슷하게 해서 그 비진리로, 가짜로 진리를 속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성경을 가지고 미혹합니다. 다른 경전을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이 성경 속의 이야기들을 비슷하게 해서 잘못 해석합니다. 그래서 가짜를 진짜로 만드는 일을 하고, 그러다 보면은 사람들이 이 진짜에 대해서도 그 가치들을 인정하지 않게 됩니다. 오늘 이 마술사들이 하나님의 하신 이 재앙을 흉내내고 모방했던 이유는 하나님만의 그 능력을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여전히 속임수일 뿐이고 그들은 가짜 능력이었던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2절, 23절을 보면 결국 이 마술사들의 술법을 보고 바로가 끝까지 고집스럽게 마음을 닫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2절, 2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자기들의 술법으로 그와 똑같이 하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가 고집을 부리면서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이번에도 바로는 이 일에 아무 관심도 없다는 듯이 발길을 돌려서 궁궐로 들어갔다. 바로에게 회개할 기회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재앙을 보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결국은 마술사들의 술법에 눈이 가리워져서 마음을 완악하게 되고 결국 우리도 할 수 있어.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궁으로 돌아갔다라고 말씀하고 결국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다는 것이죠. 끝까지 이스라엘을 내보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24절, 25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렇게 하여서 강물을 마실 수 없게 되니 모든 이집트 사람은 마실 물을 찾아서 강 주변에 우물을 팠다. 주님께서 강을 치신 지 이레가 지났다. 오늘 24절에 보면 이제 마실 물이 없으니 땅 안에서 우물을 파서라도 물을 마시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집트 사람들이 그랬다라고 여기 보는 것은 히브리 사람들에게 당시에 포로로 되었던 이 히브리 사람들에게는 이 물의 영향이 크게 없었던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의 말씀에는 그렇게 특별하게 진술되지는 않지만 이 다음 재앙들로부터는 이제 이집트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이 재앙을 따로 받게 되는지 선별적으로 이 하나님의 재앙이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재앙을 오늘 시작되는 피재앙으로 말미암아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회개할 기회를 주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참 하나님 되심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깨달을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혹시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지하고 있는 대상은 없는가? 그 우상을 내려놔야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우상을 깨뜨릴 때, 회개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 되심으로 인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계속 완고하게 하고 거짓 것을 진리로 바꾸어 고집 피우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물론 바로와 이집트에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우리 안에 이러한 고집스러운 마음들, 완악한 마음들을 내려놓기를 원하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인정하고 깨달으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생명과 삶을 주관하신다라는 것은 특별히 오늘 이 코로나 상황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심을 우리가 신뢰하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재앙은 재앙으로서의 의미뿐만 아니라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재앙을 어떻게 이해하고 해석하는가가 그것이 축복이 될 수도 있고 심판이 될 수도 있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또 내 안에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부분은 진정으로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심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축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이집트에 내리는 첫 번째 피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명의 주관자로 믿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헛된 것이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여주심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고집과 완악한 마음들을 이 시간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하나님됨으로 인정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주님의 권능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라는 이 재앙 가운데서도 우리가 마음을 완고하며 강팍하며 또 두려움 가운데 있지 않게 하시고 이 모든 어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관자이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주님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온 세계가 두려움 가운데 이 죽음의 두려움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이때 우리가 복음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특별히 하나님 투병 중에 계시고 또 항암 치료의 후에 회복을 기다리시는 귀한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또한 재활 치료를 받고 하나님 치료를 위하여 간구하는 또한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해 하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귀한 간구를 들어주셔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간증할 수 있는 귀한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사역과 안전을 지켜주시며 또 가정 가운데도 평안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고통받고 있는 미얀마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바로 왕과 같이 강팍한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들이 회개하며 돌아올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는 귀한 미얀마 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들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시고, 어려운 시기지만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들을 이끌어 가시는 우리 교사들과 또 영혼들을 돌보신 우리 구역장님들에게, 또 맡은 여러 가지 직분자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맡은 사명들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